안녕하세요. 골프리포트의 양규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리비에라 컨트리 클럽에서 개최되는 제네시스 오픈에서 지지난주 한 3주 전이죠. 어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깜짝 우승을 한 우리 김시우 선수를 만났습니다. 김시우 선수 하면 이제 26살에 아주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PGA 투어 3승을 올린 아주 놀라운 전적을 가진 선수입니다. 특별히 처음 우승은 2016년에 윈덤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2017년에는 제5의 메이저 대회로 꼽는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에서 최경주에 이어서 대회를 우승하는 그런 놀라운 기량을 발휘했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요즘 그 최근 한 4년 동안 우승이 없다가 그것도 시즌 2021년 새해를 맞이해서 팜스프링에서 열리는 대회에서 마침내 우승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줬던 그런 선수입니다. 우리 김시우 선수 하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최연소 나이로 Q스쿨을 통과해서 18세가 되기까지 6개월 정도를 기다렸다가 PGA 투어에 합류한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김시우 선수가 이제 모든 남자 선수들이 그렇듯이 병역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25세의 나이에 만약에 도쿄올림픽에 올려서 거기서 금메달을 딴다면 어떨까 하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김시우 선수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신 뒤에 한번 김시우 선수 더욱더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시우 프로 오늘 이렇게 챔피언을 만났습니다.
<laughs>
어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우승을 했는데 어떻게 그 대회 내내 좀 성적이 괜찮았어요?
어, 네, 우선 네, 둘째 날도 이제 성적도 좋았던 것 같고, 그다음 마지막 주말에도 좀 잘 플레이 됐던 것 같아서 우승까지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는 좀 PGA 투어에서 활동한 지 좀 됐고 지난 몇 년 동안 조금 소강 상태였잖아. 이제 올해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샷도 좀 잡고.
네, 지난 4년 동안 뭐 우승은 없었는데 그래도 꾸준히 플레이오프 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올해 우승하게 되면서 좀 더 그동안 자신감이 좀 떨어졌던 게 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도쿄올림픽이 올해 있잖아요. 한국 대표로 올림픽에 참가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어때요? 나름대로 어떤 기대나 준비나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우선은 아직 시즌이기 때문에 아직 선발 전까지도 아직 시간도 많이 남았고, 그런데 한국 대표로 플레이한다면은 저로서도 영광으로 또 저도 한국을 대표해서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책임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대되고 또 꼭 한국으로 대표하는 선수로 나가서 메달까지 딸 수 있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올해 이제 특별히 그 목표가 좀 있다면?
우선 올해 이제 우승이었는데 목표가 이제 우승이 좀 더 일찍 찾아오면서 다승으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즌 전까지 꼭 우승을 한 번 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메이저에 상당히 강한 우리 김시우 프로인데 메이저 대회 욕심도 한번 내보기 바래요.
그냥 아무 대회나 우승하면은 정말 저한테는 감사할 것 같고요. 또 메이저는 좀 더 어려운 거니까 아무 대회 따지지 않고 그냥 어느 제가 플레이하는 대회는 모두 열심히 치기 때문에 좀 더 메이저건 아니건 저는 그냥 똑같이 열심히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지금 팬데믹으로 한국 골프 팬들이 상당히 힘들어하는데 우승 소감과 함께 인사 한마디 전해주세요.
네, 우선 우승을 하는 동안 한국 팬분들이 이제 새벽 시간이었는데 많이 응원해 주시면서 정말 힘이 됐고요. 또 앞으로도 제가 우승권에 있을 때 또 이번처럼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저도 이번에처럼 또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하여간 우리 김시우 선수 더 많은 대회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